안녕하십니까. 알파세대의 미래와 교육 제이십팔 편에서는 진로 설계의 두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동안의 진로 설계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 사 차 산업혁명과 혼란의 시대에 대해, 그리고 진로 설계의 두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의 자녀에 대한 기대는 놀라운 동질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높은 성적을 받고 좋은 대학으로 진학하고 좋은 직장을 갖는 것이 그것입니다. 한국 국민 대부분이 동질적인 자녀교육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공무원, 공기업, 대기업, 전문직을 원하는 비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희망하는 직업을 갖기 위해서는 공부를 잘하여 좋은 대학에 진학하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 학부모들이 생각하는 자녀의 진로는 곧 대학에 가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동안 진로 설계에 대한 별다른 관심도 없었고 노력도 없었습니다. 그냥 공부만 열심히 시키고 학원에 보내고 성적이 좋게 나오도록 지원하는 것이 곧 진로 설계였습니다. 그러다가 최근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게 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오면서 기존의 진로 설계 방식에 대한 의문점들이 하나씩 제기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인공지능의 도전이 걱정거리로 떠올랐습니다. 인공지능의 영향으로 과연 전문직이 미래에도 유망할 것인지 의문을 갖게 되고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인공지능 전문가들은 미래 사회에서 전문직이 인공지능에 의해 대체될 것이라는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직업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미래 유망 직업이 무엇인지에 대해 그 누구도 예측하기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취업난이 심해지면서 유명 대학을 졸업해도 보장해주는 것이 없는 시대를 맞고 있습니다. 기업에서도 점차 학벌보다는 능력 있는 사람을 우선적으로 채용하기 시작하였고, 공공기관에서는 학력조차 보지 않고 블라인드 채용을 한다는 점이 학부모들을 더욱 당혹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지금까지의 상식을 깨는 요인들입니다. 더 이상 이전, 이전의 방식이 통하지 않을 수 있다는 위기감과 경계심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점이 한편으로는 혼란을 가져다주고 다른 한편으로는 미래 진로 설계에 대해 보다 더 큰 관심을 갖게 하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목표 중심 진로 설계를 하였습니다. 좋은 직업이라는 목표가 분명하였고 그것을 얻기 위한 방법도 분명하였습니다. 열심히 공부하고 좋은 대학을 가고 좋은 직업을 갖는 것이 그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사회가 빠르게 변하고 미래가 불투명해지면서 목표가 막연해졌습니다. 미래에 대한 확신을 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다행히 진로 설계에는 목표 중심 진로 설계 외에 또 다른 길이 있습니다. 사람 중심 진로 설계입니다. 목표가 보이지 않을 때 우리가 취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사람, 즉 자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자녀의 소질, 재능, 능력, 희망, 관심을 이전보다 더 중요한 기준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자녀의 소질과 재능을 키워주어 그것으로부터 자녀가 잘할 수 있는 직업을 갖도록 지도하는 것입니다. 자녀의 꿈과 희망을 받아들여 그것을 이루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본래 좋은 진로 설계는 이 두 가지를 혼합하여 적절한 길을 찾는 것입니다. 좋은 목표, 성취 목표와 자녀의 재능과 능력 모두를 고려하여 적절한 길을 찾는 것입니다. 그러나 최근 미래사회가 불투명해지고 목표가 잘 보이지 않으면서 이제는 사람 중심 진로 설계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저는 학교에서 학부모님들을 대상으로 미래 교육에 대해 강의를 많이 하였습니다. 요즘 유치원과 초등학교 저학년 학부모의 경우 진로 설계 딜레마에서 고민하는 것이 이전보다 많아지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모든 사람은 소질과 재능이 다릅니다. 그리고 각자 가는 길이 다릅니다. 모두에게 똑같은 길은 없습니다. 각자 다름을 인정하고 그 길에서 재능을 발휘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안내하는 것이 교육이 아닐까 합니다. 사람 중심 진로 설계에 도전하는 것이 필요한 시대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는 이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미래형 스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